안녕하세요. 풋닥터솔루션의 한영수입니다. 오늘은 발가락 아래 발바닥 앞부분의 통증을 치료하기 위한 테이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발가락 아래의 발바닥 통증의 원인은 많은 경우에 발가락과 중족골을 연결해주는 인대에 손상이 있기 때문인데, 오래 걷거나 서 있는 경우 발바닥 앞부분에 압력이 과도하게 증가하여 발바닥 인대에 염증을 일으키거나 심하면 찢어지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따라서 발가락이 들려지지 않도록 고정해주는 그러한 테이핑을 하면 손상된 인대의 기능을 보완해줘 통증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테이핑을 위해서는 일반적인 스포츠 테이프가 필요한데, 시중에서는 이러한 스포츠 테이프를 구하는 것이 쉽지 않으므로 3cm 정도의 그 폭의 반창고를 이용하시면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따라서 반창고를 15cm 정도의 길이에 3등분을 하여서 전체를 다 자르는 것이 아니라 중간까지만 절단을 하고 중간에 3등분한 중간 부분을 접어서 이러한 모형의 테이프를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이러한 테이프를 발가락 아래의 발바닥 볼 부분에 부착을 해주며 발가락 둘레를 테이핑으로 부착을 하여 해당 발가락을 아래로 살짝 누른 상태에서 나머지 테이핑의 끝자락을 부착하게 됩니다. 이렇게 부착한 스포츠 테이프는 발가락이 들려지는 것을 방지함으로써 손상된 발바닥 인대가 빨리 치료될 수 있도록 도와주며 또한 쿠션을 더 제공하는 그러한 역할도 합니다. 이러한 발바닥 인대 테이핑은 하루에 한 번씩 일주일간 시행을 하시면 통증이 개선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오전에 시행하시고 잠자리 들기 전에 제거하시면 바람직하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발바닥 인대 테이핑을 통해서도 치료 효과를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께서는 발바닥 인대의 압력을 줄여주는 의료용 깔창을 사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